일본에서 가장 좁은 길 우키요쇼지. 일본에 가면 골목길이라는 의미의 요코초라는 골목이 많아요. 이곳에는 작은 식당과 술집이 자리 잡고 있지요. 좁은 길 양쪽으로 식당과 술집이 빽빽하게 들어서 있어요. 레트로한 분위기와 저렴한 가격의 맛집이 많은 곳이지요. 도쿄의 오모이데 요코초, 하모니카 요코초, 논베이 요코초, 오사카에도 잔잔 요코초, 호젠지 요코초, 갓바 요코초, 도라메 요코초 등이 많아요. 제가 가본 골목길 중 가장 좁은 골목길을 소개할게요. 바로 우키요쇼지라는 길이에요. 가장 작은 신사인 이슨보시 다이묘진 신사가 있는 골목길로 한 사람이 겨우 비켜갈 정도로 좁은 길이에요. 도톤보리 상점가와 연결되어 있는 좁은 골목인데 한번 가볼게요. 정말 좁죠? 한 사람이 겨우 비켜갈 정도예요. 골목을 빠져나오니 도톤보리 상점가가 나타나네요.